여기서 이제 공유결합이 나오는데 공유라는 거 함께 말 그대로 공유하고 있는 거야. 어떤 거냐면 이 친구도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전자를 얻고 싶고 이 친구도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전자를 얻고 싶어. 그러니까 이해됐지? 그럼 얻어야 되겠어. 그런데 사방팔 나처럼 양이온이면 전자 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음이온들밖에 없는 거야. 얻고 싶은 애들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 어떻게? 자, 한번 나랑 해보자. 펜 좀 약간 들어볼래? 자, 이렇게 됐어. 근데 이 펜이 전자야. 나도 전자고. 근데 하나 얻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펜 잡아볼래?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럼 나는 이 은수의 전자를 얻었지. 잡고 있으니까. 그리고 은수도 나의 전자를 잡았지. 얻었지. 인정? 그러면 은수도 전자를 얻었고 나도 전자를 얻은 거예요. 그럼 서로 얻은 건 맞잖아. 그래서 어떻게 octet 규칙을 서로 만족시키겠다는 거지. 그때 같이 붙잡고 있는 이 전자 두 개 있지. 이걸 전자쌍이라고 불러서 여기 공유결합 두 개 이상의 원자들이 전자쌍을 같이 공유해서 하나의 화학결합을 이루게 되는 거네. 근데 좀 전에 우리 전 페이지는 양이온과 음이온 간의 결합이었잖아. 지금은 음이온들 간의 결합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여기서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생각해봐. 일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단 octet 규칙. 이 전자가 2개, 10개, 18, 셋 중에 하나가 돼야 돼. 근데 있다 보니까 잃어서 되는 애, 얻어서 되는 애가 모인 거고 이온결합. 얻고 싶은 애들끼리 모여서 결합했어. 그러면 공유결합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라고요. 오케이. 비금속 원소 간에 일어나는 화학결합. 비금속 원자들이 서로 홀전자에서, 홀전자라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하나 원래 세트로 있어야 되는, 쌍으로 있어야 되는데 혼자 있다는 뜻이야. 이건 묻지 않습니다. 화학 원에 가면 물어요. 홀전자는 내놓아서 쌍을 이루게 되어서 동그라미 전자쌍을 이루고 그로 인해 전자쌍을 공유함으로써 결국엔 얘지 <coughs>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거지. 하기 위해서 방법론을 채택한 거야. 누구 잃고 얻는 애들끼리, 얻고 싶은 애들끼리, 잃고 싶은 애들끼리 뭐 이렇게 되는 것이. 자, 그때 다들 알겠지만 물이 H2O라는 거 정도 모르는 사람은 없어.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왜 물을 H2O, H가 수소 2개, 산소 하나입니까? 라고 한다면 산소 생각해보자. 원자번호 몇 번? 8번이지. 그러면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몇 개가 필요해? 두 개를 더 얻고 싶은 거야. 근데 수소는 원자번호 몇 번? 1번이니까 전자 하나지. 얘는 전자 하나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 얘는 두 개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얘네들이 이렇게 이 산소 입장에서 자기 거 하나, 자, 색깔로 요 자기 거 산소 입장에선 자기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수소 입장에서는 이게 자기 거야. 이렇게. 그래놓고 같이 갖다 놓고 너 그러면 이 파랭이는 산소 거고 요 아이는 얘 건데 같이 쓰니까 얘 두 개 된 거 맞잖아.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하면은 총 8개인 거 맞죠? 그러면 산소도 octet 규칙을 만족해서 thank you가 됐고 수소도 octet 규칙 만족 thank you. 서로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된 거지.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치가 않아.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같이 얻어서 공유해서 octet 규칙을 만족해 공유 결합. 아예 잃고 얻어서 결합해 이온 결합. 오케이, 이렇게 봐주시면 되어져요. 그 다음 분자구조식의 예를 볼게요. 자, 여기서 살짝 요것 좀 써주자. 뭐가 있냐면 루이스의 전자 점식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구조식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교과서나 문제집에서는 얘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언급하지는 않으나 학교 선생님은 때려 죽어도 이거 언급하실 거야. 다시 크게 해줄게. 루이스의 글자가 엉망이죠. 루이스의 전자점식, 구조식. 뭔 소리냐? 요거 루이스의 전자점식은 요 전자를 점으로 나타낸 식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 전자가 아무 전자가 아니라 바로 이 전자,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현한 식을 우리는 루이스의 전자점식이라고 합니다. 원자가 전자가 뭔지 알죠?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근데 왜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만 점으로 표현해요? 그러면 다시 할게. 무슨 소리냐? 안쪽에 있는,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는 표현하지 않는 거예요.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만 표현할 거예요. 이게 루이스의 전자점식이야. 그럼 여기서 그냥 외우지 말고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화학결합을 할 때, 즉 octet 규칙을 만족할 때는 안쪽 껍질은 전자들이 어떤 영향력이 없어.
Octet 규칙을 만족하거나 화학결합이나 뭔가를 할 때는 좀 유식한 말로 할게. 화학적 성질을 결정하는 건 원자과 전자만 화학적 성질을 결정하거든. 안쪽 껍질은 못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 굳이 아무것도 안 하는 애들 굳이 표현할 필요는 없잖아. 어떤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애만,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애만 표현할 거야. 그래서 여기처럼 봐보자. 산소야. 얘가 지금 원래는 이, 아이고야. 원래는 이 안쪽에 첫 번째 껍질에 뭐 전자가 두 개가 있었고 두 번째 껍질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 거였지. 안쪽에 두 개, 바깥쪽에 여섯 개. 그래서 원자 번호가 이제 8번인 거지. 근데 얘가 어떤 걸 하려면 얘는 뭔 일을 해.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얘는 아무런 일도 안 해. 안쪽 껍질은. 그러니까 굳이 표현하지 않은 거라고요. 이해가 되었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 여기까지 끝이 아니에요. 조금 더. 그러고서 봤더니, 이 산소 입장에서는, 얘 혼자 있어. 아이고야. 얘 혼자 있어. 얘도 혼자 있어. 얘도 혼자 있어. 혼자 있어. 두 개 얻고 싶어. 두 개 얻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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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함께 하자. 함께 하자. 라고 해서 요 그림이 함께 하자 해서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이 된 거라고요. 되었나요? 그러면, 자, 계속 갈게. 그러면 얘 총 바깥쪽에 몇 개 있어? 8개 있는 거 맞죠? 얘도 총 바깥쪽에 몇 개 있어? 8개 있는 거 맞죠? Octet 규칙을 서로 만족했네. 이렇게 됐나요? 자, 조금 더, 한 번 더 하자. 질소. 자, 질소 원자 번호 몇 번? 그쵸, 7번이죠. 여기 보세요. 아니야, 계속 물어볼 거야. 계속 대답할 때까지. 질소의 원자 번호는 7번이에요. 그러면 양성자가 7개인 거고 전자의 개수도 7개인 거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 몇 개 있어요? 5개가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어요. 라고 하는데 안쪽 껍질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거든. 그래서 요렇게 표현을 해 준 거지. 그런데 이 입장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싶어? 전자 3개가 더 필요하잖아. 물론 얘도 더 필요하겠지. 그래서 함께 할까, 함께 할까, 함께 할까 라고 해서 이렇게 결합이 전자쌍이 몇 개? 전자 3개가 있는 거지. 이걸 우리는 여기서 전자쌍 2개 있어, 이중결합. 3개 있어, 삼중결합. 근데 갑자기 여기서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뭐가 여기서 이런데 지금 여기 선으로 그어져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게 뭐냐면 바로 얘예요. 구조식은 뭐냐? 공유하고 있는 전자 쌍을 선으로 표현한 식을 구조식이라고 합니다. 그대들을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고 이걸 표현하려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아우, 불편하니까 우리 원자과 전자만 표현하자. 그러면 좀 줄어들잖아. 루이스의 전자점식. 그런데 할 때도 점 찍는 거 다 일일이 다 점 찍기가 귀찮은 게야. 그래서 에이, 공유 전자쌍은 그냥 우리 선으로 표현할까? 그래, 내가 한 게 아니라 화학협회에서 얘기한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모든 전 지구상의 사람들은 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어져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선으로 표현하는 걸 구조식. 근데 얘네들은 왜 선으로 안 해요? 이렇게 비공유하고 있는, 자, 나온 김에 얘네들은 지금 공유하고 있으니까 공유 전자쌍이 맞고, 요 아이들, 요 아이, 요 아이, 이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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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공유는 하지 않았어요. 그러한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지. 오케이. 자, 필기 좀 중요한 거, 요거 쓰면서 외워, 루이스의 전자점식, 그 다음에 구조식 쓰면서 한번 좀 외워 주실까요?